안녕하십니까. 은퇴 안내자 TV의 은퇴 안내자입니다. 오늘은 푸드트럭 어떻게 시작하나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종종 어떤 경기장이나 공원이나 이런 곳에 가면 푸드트럭들이 조금 많이 줄지어 있지 않습니까? 청년들이 운영하시는 곳들도 있고 또 연세가 좀 지긋하신 분들이 운영하는 곳들도 있지요. 또 손님이 아주 많은 곳도 있고 어떤 때는 또 너무 한가하다 싶은 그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과연 저런 푸드트럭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는 걸까? 또는 수지 타산은 어떻게 맞추는 걸까 하는 그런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코너를 준비를 했고요. 제가 주말에 종종 운동 삼아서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길의 하나가 경인 아라뱃길 수변로인데요. 그곳에 한 공원에 가면 커피 쉼터라고 하는 푸드트럭이 있습니다. 그곳에 여사장님하고 직접 인터뷰를 좀 했고요. 그리고 또 확인 차원에서 담당 한국수자원공사의 담당지사의 직원 한 분과 전화로 또 인터뷰를 하고 이 내용을 알려드린다는 점 밝혀드립니다. 자, 제가 이 여사장님에게 먼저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언제부터 이 푸드트럭을 시작하셨나요? 자, 이곳이 개장한 지 9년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고 하시고요. 자, 어떤 기관에 처음에 입찰을 하신 건가 하고 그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경인 아라뱃길 자체가 한국수자원공사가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수변공원의 이런 푸드트럭의 경우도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입찰 공고를 내는데요. 2년에 한 번씩 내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내년에 한 번 또 내년 초에 한 번 더 나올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이 여사장님의 경우는 규정 준수를 잘 해서 그런지 지금까지 계속 재선정되어 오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다만 이제 이 경인 아라뱃길의 경우에 한국수자원공사가 관리한다는 것이고요. 또 시도 지역의 각각의 그 장소에 따라서 관할 기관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은 여러분들이 또 참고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으로 한 달 수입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질문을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대답하기는 어렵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다만 부양가족이 있는 가장에게는 권하고 싶지 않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왜냐하면 이곳이 주로 주말 장사여서 평일은 거의 수입이 없다고 봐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또 이 처음에 입찰 공고가 날 때 초기만 해도 청년들에게 특전이 있었다고 하는군요. 그런데 수입이 충분하지 않다가 보니까 그 중간에 그만두는 경우를 더러 봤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또 아마 이런 어떤 곳들은 푸드트럭의 경우에 조금 저소득층에 계시는 분들의 경우는 또 조금 더 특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점은 그 관할 기관에 잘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관심 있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지 질문을 했고요. 이 여사장님의 경우에 50, 60대 분들에게는 권할 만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주말 장사이기 때문에 뭐 일주일 내내 고생을 많이 할 필요는 없다는 거고요. 또 부양가족이 없으면 이분들이 주말 장사 해가지고 그냥 생활해 나가기는 괜찮다고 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지만 장사가 잘 되는 곳은 그만큼 경쟁도 치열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관리하는 기관의 공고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는데 철저히 준비해서 입찰에 응해보면 좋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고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데 이 여사장님의 경우에 경험상 정해진 규정과 규칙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더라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 어떤 경우에는 이제 이 관할 기관의 어떤 규칙, 규정 또는 권고사항들을 좀 무시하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나 봐요. 그러면 당장 이분들은 그때는 이익을 조금 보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 재입찰 때 불이익을 당하게 되거나 또 어떤 경우에는 심지어 소송으로까지 가면서 그 다음에는 또 불리한 상황에 처해질 수 있기 때문에 길게 놓고 보면 그 정해진 규정과 규칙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하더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분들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이 은퇴 준비를 하실 때 나중에 재취업을 하거나 창업을 하시거나 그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그 다종다양하게 그 진로들을 모색해 보시길 바라고, 오늘 제가 공유해 드린 이 내용도 여러분들이 또 참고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바랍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은퇴 준비가 보다 전략적이고 또 보다 명쾌하고 또 보다 유쾌한 경험이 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